우리 앞뒤 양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또 친구들, 선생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샬롬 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샬롬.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유치부, 유초등부 헌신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유치부와 유초등부가 함께 하나님께 헌신하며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복되고 귀한 이 시간과 장소를 허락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이 시간을 준비해 주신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은 어린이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예배드릴 때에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그 기도 제목도 하나님 기뻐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성령님 환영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는 찬양이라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예, 우리 1번 찬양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성령님 환영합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크게 한번 찬양합시다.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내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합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능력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우리 손 들고 성령님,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성령님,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아멘. 손 내려주시고요. 이 시간에 우리 유초등부에서는 우리 율동팀이 있습니다. 비록 3명이지만 300명의 힘을 갖고 이렇게 율동하는 아이들입니다. 이 시간에 안 돼요라는 찬양을 할 텐데요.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친구들한테 물어볼게요. 주일날 놀러가면 돼요, 안 돼요? 주일날 늦잠 자면 돼요, 안 돼요? 주일날 게임하면 돼요, 안 돼요? 주일날 주님께 예배드려야겠죠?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하나님께 율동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들어주세요. 자, 준비하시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비록 율동이 어려우시면 박수만이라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요, 찬양 드릴게요. 주일에 놀러가도, 주일에 놀러가도 될까요? 안 돼요. 주일에 될까요? 그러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주일에 게임해도 될까요? 그러면 안 돼. 안 돼요. 주일에 될까요? 그러면 안 돼. 다 같이 뛰면서 주님은 우리 모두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날, 주일은 우리 모두 함께 주 안에 쉼 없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굉장히 목소리가 큰데요. 자, 우리 유초등부도 큰 목소리로 주일에 가도 주일에 놀러 가도 될까요? 그러면 안 돼. 안 돼요. 주일에 극장 가도 될까요? 그러면 안 돼요. 한 번 더. 게임해도 될까요? 그러면 주일에 학원 가면은 주일에 학원 가도 될까요? 그러면 안 돼요. 주일은 우리 모두 함께 주님 앞에 나가는 날, 주일은 우리 모두 함께 주 안에 쉼 얻는 날. 한 번 더. 주일은 우리 모두 함께 주님 앞에 나가는 날, 주일은 우리 모두 함께 주 안에 쉼 얻는 날. 아멘. 예, 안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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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세요. 예, 우리 어린이 군대입니다. 어린이 군대. 예, 어린이 군대 틀어주십시오. 예, 아닙니다. 예. 예, 3번 찬양입니다. 예, 어린이 군대. 예, 우리 박수 치면서 볼륨을 좀만 더 올려주세요. 제가 안 들립니다. 예, 우리 첫째는 말을 타면서 나가자! 나가자! 주님의 군대 헤엄치면서 용감한 군 나눠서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전신갑주를 입고 찬송하며 나 성령의 검 예 검을 마귀 원수들의 무찌르네. 모든 육체이 근육 주께 있을 정도로 높이 들고 승리를 선포하며 나가자. 아멘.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께 경례 박수. 너무 잘하고 있어. 다시 한 번 더 우리 전신갑주를 입고 주님의 군대 되기 원합니다. 전신갑주 전신을 찬송하여 나가네. 성령의 검을 들 마귀 원수 무찌르네. 모든 육체이 주께 있으니 이빨 높이 들고 승리를 선포하여 나가자. 아멘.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 나눠서 어린이 군 주님의 용 마지막으로 나가자. 주님의 군대 시작. 영광은 우리를 어린이들 주님의 아멘. 하나님께 영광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찬양할 겁니다. 앉으시면 안 됩니다. 앉으시면 저희 유초등부는 이렇게 끝내지 않습니다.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성령의 불타는 교회 마지막으로 할 때 우리 가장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령의 불타는 교회. 박수! 성령님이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하나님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나 두렵지 않네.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 마음 뛰면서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님이야
주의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아멘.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 마음 뛰면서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타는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뛰면서 주여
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우리 마음 열어 뛰면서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여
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 열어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여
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박수.
예수, 찬송가 예수, 찬송가 예수, 찬송가 예수. 하나님 영광을 찬양하겠습니다. 파이어! 자리에 앉아주세요. 계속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날이죠. 거룩한 하나님 같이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예배드립니다. 거룩한 이 시간 하나님 자녀된 찬양을 드리며 경배드립니다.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모든 정성 모아 주께 드리니 주여, 주여 받으옵소서. 할게요. 거룩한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예배드리. 거룩한 이 시간, 거룩한 이 시간 하나님 자녀된 우리 찬양을 드리며 경배드립니다. 나의 마음 모든 정성 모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할 때요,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전심을 다해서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마음을 갖고 우리 다시 한 번 더 거룩한 하나님 마지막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예배드립니다. 거룩한 이 시간, 이 시간 하나님 자녀된 우리 찬양을 드리며 경배드립니다. 나의 마음 모든 정성 모아 주께 드리니 주여, 주여 받으옵소서. 주여 받으옵소서. 주여 받으옵소서. 예, 이회양 부장님 나오셔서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